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 자, 유튜브 치지직 을라다에 자, 간만에 게임 관련된 루머, 또 오랜만에 루머를 하나 들고 왔는데, 요즘에 닌텐도 스위치 후속기 혹은 닌텐도 스위치 투 혹은 슈퍼 닌텐도 스위치 등의 이름으로 불리우는 스위치 후속 기종에 대한 어, 여러 떡밥이 풀리고 있는 와중에 해외에서 흥미로운 어, 루머가 하나 등장을 했다고 해서 이렇게 하나 슬쩍 들고 와봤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먼저 짤을 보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짤을 봐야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네요. 자, 일단 이러합니다. 이게 조이콘 같이 생겼지만 뭔가 미묘하게 배치도 다르고 모양도 미묘하게 달라 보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한 빌리빌리의 유저가 게시를 했는 영상이라고 하는데, 중국의 빌리빌리라고 유명한 이제 동영상 플랫폼이 있죠. 거기에 이 영상 제작자는 익명의 출처로부터 이미지를 받은 것으로 보이며, 출처의 신원을 보호를 하기 위해서 이미지를 완전히 흐릿하게 처리를 하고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이 이미지에는 아이알 카메라와 더 커진 에스엘 버튼과 에스알 버튼, 그리고 뒷면에 페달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 추가 버튼 등의 새로운 스위치 투용 조이콘으로 추정되는 제품의 여러 각도의 이미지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저번에 그 왜 한 중국 유저에 의해 가지고 스위치 투의 이게 뭐 모습이라고 해서 약간 목업 비스무리하게 보여줬던 그게 있는데, 그때 보여줬던 조이콘 모양과 약간 비슷한 모습이긴 합니다, 이게. 그래서 좀 이게 한 번이 아니고 두 번째로 이게 보여지는 거면은 과연 진짜로 이 스위치 투의 조이콘이 이 모양으로 나오는 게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만약에 이 게시자가 전에도 올렸던 그 같은 게시자라고 하면은 여전히 주작일 가능성도 있어서 루머라고 남겨둔 여지가 있는 겁니다. 물론 현재로서는 이것이 실제로 새로운 조이콘의 디자인인지는 확실하지는 않은 상황이며, 실제로 보고된 내용을 주의 깊게 어, 루머인 점으로만 참고를 하길 바란다고 되어 있거든요. 일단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하단에 지금 보이는 이 R 버튼, L 버튼 뭐 이런 거에 이제 곡률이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기존에 스위치 있는 것보다 또 버튼이 좀 더 길고 곡률이 좀 더 큰 느낌이죠. 이게 사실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이런 차이점이 있다고는 짚어놓은 게 있고, 그리고 아까 먼저 얘기했다시피 에스엘 버튼, 에스알 버튼의 이제 모양이 약간 다르게 되어 있다는 거에 그것도 나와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여기 에스엘 버튼 뒤쪽에 보면은 그것도 메인 이제 조이콘 뒤에 보면은 이 큰 이제 버튼이 있죠. 이 엑스엘 버튼, R 버튼이라고 하나요? 이 큰 이제 트리거 버튼이 있는데 이게 모양도 이제 조금 다릅니다. 이게 기존의 그 저희 스위치인데, 스위치 조이콘을 보면은 이 조금 모양이 이제 널찍하잖아요. 여기가 이게 제트엘 버튼이네. 제트엘 버튼이 이게 조금 원래 널찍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보다 지금 이미지를 보시다 보면은 폭이 조금 좁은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의 추가 버튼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런 게 좀 보이는 게 알 수 있죠. 지금 사진에서 보이는 모양으로 봐서는 요쪽 에스엘 버튼에 있는 간격 이거보다 훨씬 넓어 보이는 게 있고, 그거보다도 이제 여기 뒤쪽에 이쪽에 이제 위치에 있는 버튼이겠네요. 그러니까 없는 버튼이 많네요. 위치상으로는. 이 신규 버튼이 여기 짤에서 하나 보여지고 있다는 거, 그렇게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실제 조이콘에서는 보이지 않는 모양의 버튼들이 목격이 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또 모양이 차이가 있다는 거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같이 공개한 이 스위치투의 뭐 조이콘에 아무래도 그 회로도 같아 보여요. 요런 뭐 사진도 이제 같이 뭐 흐리게 뭐 공개를 한 것 같아 보이는데, 이 회로도만 봐서는 이게 진짜 회로도인지 진위 여부는 가리기는 힘들긴 하지만 이번 영상을 공개를 하면서 같이 공개를 했다고 하는데 참고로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로도도 디테일하게 보여준 거면은 이것이 진짜일 가능성이 높다라고는 이 영상의 업로더가 어 강하게 어필하는 것 같은 느낌은 보이기는 하는데, 여전히 이거는 출처는 영상이 중국 빌리빌리에서 나왔다는 것이고, 그래서 이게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해서 잘 가공이 된 그런 주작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다. 실제로 나와봐야 아는 거지만 이런 목업을 우리는 두 번째로 보는 거긴 한데, 조이콘에 대해서는 상세하게 다각도로 다룬 거는 이번에 처음 보여지는 거라는 것만 참고를 하면 될 것 같아 보이겠습니다. 이런 조이콘의 루머, 스위치투에 과연 조이콘이 맞을지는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냥 루머로서 재밌게만 받아들이세요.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거는 두고 봐야 알 일이다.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요즘에 돌고 있는 스위치투의 조이콘이라고 하는 뭔가를 들고 왔는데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두고 봐야 알 일이라는 거, 여기까지 간단한 루머 전달드려봤습니다.